사도행전 이 장입니다. 사도행전 이 장입니다. 사십삼 절부터 사십칠 절까지를 보겠습니다. 사도행전 이 장 사십삼 절부터 사십칠 절입니다. 같이 한 목소리로 합독합니다. 사람마다 두려워하는데 사도들로 말미암아 기사와 표적이 많이 나타나니 믿는 사람이 다 함께 있어 모든 물건을 서로 통용하고 또 재산과 소유를 팔아 각 사람의 필요를 따라 나눠주며 날마다 마음을 같이하여 성전에 모이기를 힘쓰고 집에서 떡을 떼며 기쁨과 순전한 마음으로 음식을 먹고 하나님을 찬미하며 또 온 백성에게 칭송을 받으니 주께서 구원받는 사람을 날마다 더하게 하시니라. 아멘. 어, 초대교회에 응답받았던 중요한 사람들에게 사실은 많은 것이 있었던 것이 아니고 한 가지가 있었습니다. 그것이 바로 그리스도입니다. 왜 그리스도가 오셔야만 되는가? 또 왜 그리스도가 십자가 지고 부활해야만 되는가? 그 그리스도 안에서 주신 축복이 무엇인가? 부활하신 그리스도는 지금 무슨 일을 하고 계신가? 이 그리스도라는 이 축복을 가지고 그 안에서 모든 답이 나왔고 모든 결론이 나왔고 그 안에 있는 이 그리스도 안에 있는 내가 어떤 존재라는 이 부분이요, 완전히 발견이 다 됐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초대교회의 성도들이 있는 현장마다 하나님께서 이런 응답의 문들을 계속 여셨습니다. 응답 중에 가장 큰 응답이 뭐냐? 사십칠 절입니다. 하나님을 찬미하며 또 온 백성에게 칭송을 받으니 주께서 구원받는 사람을 날마다 더하게 하시니라.
우리의 삶 속에서, 우리가 있는 현장 속에서 날마다 이 복음이 증거되어지고 이 복음을 듣고 구원받는 사람이 계속 일어나는, 이게 최고의 응답입니다. 사실은 이런 말을 하고 거기에 마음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기독교인들이 얼마나 있겠습니까? 어제도 얘기했지만요, 거의 그냥 육신적 응답입니다. 정확하게 얘기하면, 다시 말하면 그거는 예수 안 믿어도 받는 겁니다. 신앙생활 전혀 안 해도, 하나님 몰라도 얼마든지 받을 수 있는 것이 그겁니다. 우리만 돈 버는 거 아니고, 우리만 건강한 거 아니고, 우리만 뭐 자녀가 잘 되고 어, 어, 좋고 그런 거 아닙니다. 어떤 면에서는요, 여러분, 여러분이 불신자에게 복음 전하기가 부담될 만큼 우리보다 잘 살고 좋은 조건에 있는 사람들이 훨씬 많습니다. 그 사람들한테 어떻게 복음 전하겠습니까? 아주 이 부분이요, 사실은 중요합니다. 진짜로 우리가 받아야 될 응답이 뭐냐? 정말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진짜 축복, 진짜 응답이 뭐냐? 이게 오늘 사십칠 절입니다. 내가 있는 모든 현장에서 날마다 이 복음이 증거되는 것이고 이 복음을 듣고 생명이 살아나는 것이다. 오늘 말씀에 보니까 구원받는 사람을 날마다 더하게 하신다. 네, 주께서 구원받는 사람을 더했는데 왜 구원받는 사람을 그들에게 더했냐? 그들은 인생에 뭘 가지고 있었어요? 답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그래서 답이 없는 사람을 누구에게 붙이겠습니까? 답을 가지고 있는 자. 네, 하나님이 아시겠죠? 우리가 진짜 어, 내가 정말 그리스도를 인생의 답으로 누리고 있는가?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것이 끝났는가? 이 그리스도 안에 있는 이 축복으로 감사하고 그것 때문에 그, 그 한 가지를 가지고 내가 모든 지금 삶을 누리고 있는가? 그 축복을 누리는 사람에게 하나님은 날마다 구원받는 사람을 더했습니다. 작년에 이렇게 어떤 전라도에 있는 권사님이 저한테 문자를 해가지고 서산에 어떤 분이 좀 있는데 꼭 좀 만나달라고.
그래서 그분이 만나길 원합니까? 그랬더니 만날 마음이 있다고, 뭐 얼마든지 만나겠습니다 해서 문, 문자가 이렇게 오고 전화 연락이 또 왔어요. 그래서 그 연결해 준 분한테 연락을 했더니 이제 뭐 지금 만나기 어렵다 그래서 뭐 핑계를 대더라고요. 근데 아마 그때 제가 같이 기도 제목으로 여러분한테 기도해 달라고 얘기한 기억이 있는데요. 그 몇 번 이렇게 만나려고 해도 만나지지가 않더라고요. 그런데 이제 어 주일날 제가 이부에 안성에 가려고 핸드폰을 챙겨가지고 어 이렇게 핸드폰을 이제 봤더니 문자가 여러 개가 왔어요. 그래서 주일날 뭐 예배 드리는 거 아닌데 뭔 문자가 이렇게 나한테 왔나 해서 봤더니 어 그분이에요. 그때 연락이 안 됐던. 그래서 이제 처음부터 한 얘기가 뭐 이제 뭐 목사님 막 죽겠습니다. 그때 목사님 만났으면 될 텐데 뭐 제가 지금 완전히 뭐, 뭐 망했고 너무 지금 어려워서 정신병원에 가야 되나 어떻게 해야 되나 뭐 그런 문자들이 계속 왔어요. 그래서 제가 뭐 이렇게 좀 전화 통화 가능하냐 이렇게 얘기할 수 있냐 이렇게 해서 문자를 주고 했는데 뭐 통화도 어렵고 막 너무 힘들고 그리고 거기서 예배하고 났는데도 또 연락 오고 그래서 전화 통화도 하고 이제 월요일 날도 통화하고 했는데 이제 이분이 무슨 조합에서 뭐 물건을 많이 사면 돈이 된다. 그렇게 하고 뭐 수입이 아주 좋다. 그러면서 막 뭐 돈을 많이 들어가지고 뭐 그 물건이 뭐 샀나 봐요. 그리고 아는 사람들까지 다 끌어들여가지고 그 몇 개월은 이렇게 돈을 잘 주더래요. 통장에. 근데 이제 몇 개월 지나니까 이제 뭐 완전히 거의 이제 사기를 당한 거예요. 자기뿐만 아니고 자기가 이제 끌어들인 사람들까지도 다 이제 뭐 빚지고 이제 망하게 돼요. 이제 그러니까 이 사람이 이제 막 너무 충격이 돼가지고 막 잠도 못 자고 막 계속 시달려. 그 지금은 그 서산에 있냐니까 여수에 잠깐 내려있는데 다시 올라올 거라고. 그래서 어, 어느 정도까지 힘드냐 그랬더니 너무 힘든 얘기를 하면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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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힘들어 이거 이제 굿까지 했다고. 무당 찾아가서 그러냐고. 분명히 답이 있다고. 그랬더니 뭐 자기가 교회도 다녀보고 뭐 서산 성결교회도 가보고 목사님도 만나고 했는데 뭐 안 되더라, 된다고 했는데 안 되더라. 그래서 제가 분명히 얘기했습니다. 안 된다. 목사 만나도 안 되고 교회 가도 안 된다. 나도 목사다. 나도 당신 문제 해결할 수 없다. 그러나 성경에 당신 문제를 해결하는 답이 있다. 목사가 해결하는 것이 아니고 사람이 해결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당신 문제를 해결할 답을 주셨다. 근데 그 답을 어, 어, 내가 가지고 있으니까 그 답을 당신에게 주겠다.
이때 이분이 막 잘 안 되고 어렵다, 뭐 되겠냐, 이제 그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당신의 문제가 무슨 문제인지 아냐? 당신의 문제는 영적인 문제다. 그랬더니 이분이 저한테 문자를 한 거예요. 아, 자기 문제는 영적인 문제가 아니고 돈 때문에 온 문제라고. 어, 그래, 그럴 수 있다. 그런데 당신에게 그 돈 문제가 올 수밖에 없는 영적인 문제, 근본 문제가 있다. 당신이 그걸 못 보는 이상 돈 문제 해결돼도 소용없다. 그 당신 어, 교회 와서 목사 찾아가서 해결해달라고 하는 어, 그게 바로 당신 무당 찾아가는 거랑 똑같은 거 아니냐. 교회 가서 돈 문제 해결되고 내 문제만 해결되면 다다. 그래서 당신 무당 찾아가서 그거 누가 무당 찾아가서 굿하면은 그거 해결된다고 해서 당신 그거 간 거나, 교회 찾아가서 목사 찾아가고 예배 드리면은 내 돈 문제 해결된다고 해서 간 거나 당신 똑같은 거 아니냐. 당신 생각 속에 그 생각이 있는 거다. 그러니까 교회를 어, 어, 그냥 어, 무당집 찾아가듯이 어디 절 찾아가듯이 어, 목사를 무당 만나듯이 당신, 당신 그렇게 생각하는 거 아니야. 당신 그 문제 해결돼도 해결 안 된다. 그래서 잠깐 전화할 수 있다고 전화 와서 아주 제가 어, 그 부분에 대해서 뭐 전화로 그냥 확실하게 얘기했어요. 교회는 그런 데가 아니다. 당신은 진짜 지금 문제가 해결되고 안 문제가 아니고 당신의 인생이 완전히 지금 사단한테 잡혔다. 당신은 그걸 전혀 모르고 있다. 그거 해결하지 않는 이상 당신은 계속 고생한다. 그거 해결하는 길이 바로 그리스도다. 당신이 이 그리스도를 알고 그리스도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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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접하고 그리고 그 그리스도 안에서 말씀을 가지고 당신 안에 오래된 걸 바꿔야만 당신 인생이 진짜 축복받는 인생이 되는 것이다. 그러면 당신은 증인으로 서게 될 것이다. 너무 잠을 못 자면은 어, 뭐 약이 있으면 좀 약을 먹어라. 그리고 올라오면 만나서 같이 내가 그 부분을 전달해주고 얘기해주겠다. 제가 왜 이 설명을 하냐? 실제로 지금 사람들은요, 영적인 부분을요, 인정 안 하고 있습니다. 영적인 문제 속에 빠져 있는데도요, 영적인 문제라는 부분을요, 전혀 어, 어, 못 보고 있습니다. 인간이 영적인 존재인데, 자, 이 영적인 부분을 모르니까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래서 교회가요, 우리가 이 복음을 가지고 복음으로 답을 줄 수 있다는 게요, 이렇게 중요한 데가 교회입니다. 그래서 교회가 다른 거 한다, 제일 큰 죄예요. 목사가 다른 얘기한다, 죄 중에 제일 큰 죄예요. 저는 하나님 앞에요, 그 결론이 분명히 났습니다. 그리스도 외에는 나는 다른 거 말하지 않고 있어요. 왜냐? 지금 사람들이 어려움 당하고 힘든 문제는 다른 문제가 아니에요. 영적인 문제입니다. 노아 시대의 문제가 뭡니까? 가장 키가 네피림입니다. 사단에게 잡힌 겁니다. 여러분, 이거 볼 수 있는 눈이 있어야 됩니다. 지금 뭐 교회를 다닌다 안 다닌다 뭐 그게 문제가 아닙니다. 완전히 영적인 걸 모릅니다. 육체가 됐다고 했습니다. 육신이 돼버렸습니다. 어느 정도 돼버렸냐? 하나님 다 쓸어버린다는 거예요.
아, 하나님 뭐 저렇게 냉정합니까? 하나님 다 쓸어버린다니까요. 네팔 보십시오. 다 쓸어버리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그만큼 심각합니다. 영적인 걸 모른다. 하나님을 모른다. 사단에게 잡혔다. 이건 하나님 볼 때는요, 동물 수준이요. 여러분, 이 부분을요, 초대교회가 알고 있었다니까요. 초대교회가 늘 육신 문제 해결하려고 예수님 따라다녔잖아요. 내, 내 나라 그거, 그거, 늘 그거, 그거 하려고 따라다녔잖아요. 그게 사단에게 잡히는 겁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이요, 계속 멸망받은 거예요. 계속 자기 나라, 내 나라 잘 되고 우리나라 뭐 어떻게 되고 나 잘 되는 이것만 놓고 계속 따라다닌 거예요. 전 세계가 영적 문제로 죽어가는데 그 문제를 해결할 그리스도를 하나님이 이스라엘에 보내서 이스라엘을 통해서 전 세계를 살리는 이 복음이 증거되기를 원하는데 이스라엘이 이 축복을 놓쳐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이스라엘이요, 계속 재앙 어려움을 당하는 겁니다. 여러분, 지금 전 세계가 재앙당하는 이유는요, 사실은 교회 책임입니다. 더 나아가서 목사 책임입니다. 왜냐, 이 복음을 얘기하는. 그러니까 교회 가서 어, 어, 성공하고 돈 벌고 잘 되고 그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장로까지 돼가지고요, 뭐 교회 헌신 얼마나 했겠습니까? 그런데요, 스님을요 완전히 스승으로 두고요, 그 스님 말 듣고 다. 실제는 교회 그 말씀 안 들어요. 거의 지금요, 한국 교회가요 지금 그런 식입니다. 여러분이요, 우, 우리만이라도요, 진짜 지금요, 눈을 때, 저는 그분 어, 보면서, 그래, 이게 현장이다. 지금요, 올바른 복음 못 들어서요, 헤매고 있는 사람들이요, 너무 많아요. 여러분이요, 이 부분을요, 진짜 마음에요, 담기만 하면 돼요. 깨닫기만 하면 돼요. 아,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 교회를 부르셨고, 그래서 하나님이 나를 부르셨구나. 그래서 나에게 이 직업을 주셨고, 이 직장을 주셨구나. 여러분, 어느 정도 깨달았냐? 오늘 초대교회가요, 내 모든 재산을 드려야겠다. 재산을 드렸다 안 드렸다가 중요한 게 아니고 가치를 발견한 거예요. 이 복음을 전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하냐. 그리고 더 중요한 거는요, 나는 그리스도 안에서 이미 모든 답을 얻었고 모든 축복을 다 받았고 내 미래까지 완전히 보장받았기 때문에 내가 가지고 있는 이 재산이 복음을 위해서, 교회를 위해서 쓰여지는 게 것이 최고의 축복이다. 이 결론이 딱 난 겁니다. 이 비밀을요, 진짜 깨달은 거예요. 그래서 오늘 우리가요, 이 한 가지만요, 정말 깨달으면 사실은 답니다. 하나님이 그리스도를 보냈고 이 그리스도께서 모든 문제를 다 해결하셨고 이 부활하신 그리스도가 지금 나와 함께 하신다. 여러분, 이거로 딱 끝나면 돼요.
뭐 다른 거 더 사실은 필요 없지 않습니까? 우리는 구원받고 하나님의 자녀고 하나님이 나와 함께합니다. 아, 그럼 내 문제는 뭡니까? 하나님께서 자기의 권한에 두셨다고 했잖아요. 너희 알 바 아니요. 왜 알 바 아니냐? 아버지께서 자기의 권한에 두셨으니 하나님의 계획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너무 내 문제를 해결하려고 한다. 그게요, 어, 하나님과 방향 안 맞는 겁니다. 너무 어, 어떤 내가 원하는 쪽으로 모든 것이 되길 원한다. 내 남편이, 내 아내가, 내 자식이, 내 가정이, 내가 하고 있는 경제와 내 하는 모든 게, 모든 게 내 원하는 쪽으로 되길 원한다. 그게요, 굉장히 하나님 대적하는 겁니다. 오늘 초대교회가 재산을 드렸다는 말은요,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기 때문에 모든 답을 다 얻었기 때문에 상관없다는 거예요. 하나님 마음대로 하십시오. 이게 진짜 구원받는, 그게 방주입니다. 방주에 대해서 설명했잖아요. 방주는 내가 운전할 수 있는 기능이 아무것도 없어요. 방주 안에 딱 들어가고 문 닫으면은요, 계속 그냥 거기서 있어야 돼요. 물이 다 어, 어, 없어지고 이제 어, 하나님 문을 열으라고 할 때까지. 하나님이 방주 안에 들어온 자를요, 완전히 지키시고 완전히 보호하시고 완전히 인도하신다. 이 방주가 그리스도요. 이 답이 있다거든. 여러분요, 오늘 우리가 이 한 가지만요 가지고 있으면 하나님은요, 날마다 여러분의 삶 속에 이 생명이 증거되는 전도운동의 역사를 시작하실 줄로 확신합니다. 저는 그걸 놓고 하나님 앞에 지금 계속 생각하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내가 진짜 이 축복을 누려야겠다. 그래서 하나님이 저에게 복음 아닌 걸 지금 자꾸 뜯어나게 하다. 제가 복음을 말하지만 저도 복음 아닌 게 너무 많아요. 가만히 제 자신을 보니까 복음 아닌 다른 것들이요, 제 속에 너무 많이 들어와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그걸 자꾸 뜯어나게. 그래서 저는 진짜 지금 이 하나님의 응답 축복은 이제 아직 시작 안 했다. 우리 교회도 지금 그 축복을 놓고 하나님께서 중요한 것을 준비하는 시간표예요. 분명한 사실은 하나님은 여러분과 우리 교회를 통해서 이 지역에 오늘 사도행전 이 장 사십칠 절의 응답의 문들을 여실 것이 확실합니다. 그걸 놓고 지금 하나님이요, 중요한 것을요 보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들은 이거 모르고 중간에 일어나는 모습 보고 뭐, 뭐 이 말 저 말 하고 뭐, 뭐 여러 가지 얘기합니다. 그럴 필요 없어요. 하나님은요, 우리에게 이 분명한 응답을 예비해 놓고 지금 인도해 나가고 계십니다. 한 가지 결론만 딱 내려라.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나는 구원받았고 구원받은 나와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 이게 다예요.
이것만 가지고 이, 이 축복을 누리는 이 하나님이 주신 이 기도의 비밀을 조금만 누리고 있으면 나머지는 하나님이 인도하십니다. 그게 오늘 기도첩이죠. 여러분이요, 오늘 이 아침 시간에요, 이걸 마음에 탁 담고 기도하세요. 오늘 이 아침 시간에, 첫 시간에 하나님이 나와 함께하는 이 축복을 누리는 시간이 되고 하나님이 주시는 힘을 얻는 시간이 되게 해달라. 또 흩어져 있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현장에서 이 축복을 누리는 오늘이 되어지고 우리 성도들에 있는 모든 현장에 오늘 사도행전 이 장 사십육 절 사십칠 절 사십육 절에 보면 날마다 마음을 같이하여 성전에 모이기를 힘쓰고 집에서 떡을 떼며 기쁨과 순전한 마음으로 음식을 먹고, 날마다 마음을 같이하여 성전에 모였고 현장에 모였다. 날마다 하나님이 함께하는 축복을요, 이 누리는 이 역사가 우리 모든 성도들에게, 그래서 날마다 구원받는 자를 더하시는 하나님의 역사가, 이게 정상입니다. 이제 우리가 이걸 놓고 하나님 앞에 중요한 인도를 받습니다. 오늘도 여러분이요, 이 축복을 누리는 날이 되어지고 또 여러분의 모든 현장에 초대교회에 있었던 중요한 제자들에게 있었던 응답이 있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이 복음을 듣게 하시고 이 복음으로 우리 모든 인생 문제를 해결하시고 이 복음을 누리며 이 복음을 지역민족 전 세계에 증거할 수 있는 가장 축복된 대열에 부르시니 감사합니다. 이 지역에서 이 최고의 축복을 받은 우리 서산 새생명교회와 우리 모든 중직자들과 우리 모든 성도님들과 우리 모든 렘넌트들에게 오늘 이 시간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성령 충만의 힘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모든 성도들이 있는 현장 현장마다 날마다 주께서 구원받는 자를 더했던 그 하나님의 응답 역사가 시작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홍수와 같은 큰 영적인 재앙을 만난 이 시대에 그들을 살릴 수 있는 올바른 그리스도를 말하는 전도운동이 우리 모든 성도들에 있는 현장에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모든 현장에서 하나님이 나와 함께하는 축복을 누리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 모든 영광 돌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